이십 일 오늘 오후 흐리다가 비가 오겠습니다. 내일도 전국이 흐리겠습니다.
미래를 여는 창 W Today.
오월 이십일 오늘 환경 관련 주요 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아침 조선일보 일면 기사입니다. 멀쩡한 나무 베서 땔감으로 벌목발전 이천오십 년까지 열세 배 늘린다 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. 십구일 국민의힘 윤영석 의원이 산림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산림청은 탄소 중립 벌채를 통해 확보한 목재를 이 같은 바이오매스 발전에 대거 투입하기로 했다는 내용을 공개했습니다. 국내 전체 산림의 약 십사 퍼센트에 이르는 전국 구십만 헥타르 규모의 경제림에서 베어낸 나무의 상당수를 발전소 땔감으로 쓰겠다는 내용도 공개됐습니다. 문제는 바이오매스 발전이 석탄 발전에 비해 온실가스를 오히려 더 많이 배출한다는 점이며 무분별한 벌채가 바이오매스 발전 확대 정책과 맞물려 심각한 생태계, 환경 파괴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도 갈수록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조선일보 사면 기사입니다. 늙어서 베어낸 나무는 건축 등 용도로 쓰고 나뭇가지를 비롯한 부산물은 목재 펠릿 등 형태로 만들어 바이오매스 발전에 투입해 탄소 배출을 감축한다는 것이 산림청 탄소중립 전략의 골자인데요. 하지만 환경단체와 전문가들은 이 같은 방식의 벌목 발전이 석탄 발전보다 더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한다는 조선일보 취재 내용이 공개됐습니다. 조선일보 같은 병 기사입니다. 홍천군 벌목지에선 약 구만 평 규모의 산지 전체의 나무를 면도하듯 싹쓸이해버렸다는 조선일보 취재 내용이 공개됐습니다. 굴착기를 여러 대 동원해 숲의 퇴적물과 토양까지 전부 긁어내도 산림청은 해외에서도 활용하는 방식이라고 답했다고 하는데요. 앞으로 무분별한 벌목으로 인한 생태계 파괴 논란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.
한국경제 신면기사입니다. 멜트다운 위험 없는 소형 원전, 그린수소까지 대량 생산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. 요즘 소형 원전에 대한 기사가 많이 기사화되고 있는데요. 원전 주도권이 경수로에서 에스엠알로 칠, 팔 년 내 소형 원전 시장이 활짝 열리고 내년부터는 미국에서 시범적으로 에스엠알 소형 원전이 가동된다고 합니다. 이 문제는 에스엠알이 고온 수전에 활용해서 그린 수소를 만든다는 부분에 많은 사람들이 이 에스엠알을 빨리 추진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조선비즈 기사에 보면 이런 송영길 의원의 주장에 양이원영 의원이 에스엠알도 위험하다라는 반론을 제시했습니다. 두 분 다 민주당 의원인데 양이원영 의원은 에너지 전환 시대의 원전 그리고 또 석탄 화력은 과거라고 못 박아서 에스엠알에 반대하는 입장을 분명하게 표명했습니다. 앞으로 환경단체 또 여러 부분에서 이제 이 에스엠알 소형 원자로의 안전성에 대한 논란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.